신년 예배 주신 하나님 말씀은 John chapter two, verse thirteen through twenty-two, page number one hundred forty-five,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신약 백사십오 면입니다. 백사십오 면 우리 Read Bibles Online 한 절씩 나누어서 어, 교독하겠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아, 주신 말씀 가지고 요한복음과 신앙 아홉 번째 복 있는 신앙생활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나누기 전에 오늘 계묘년, 어, 어제가 밝았는데요. 계묘년 새해가 밝았는데 우리 옆에 분들에게 어, 새해 주님 복 많이 받으십시오라고 한번 인사하십시다.
새해 주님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주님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어, 새해 주님 복 많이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올 한 해 우리 교회 표를 한번 주보해 보시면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 십칠 절 중심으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오고 싶은 교회, 머물고 싶은 교회, 일하고 싶은 교회. 오고 싶은 교회, 머물고 싶은 교회, 일하고 싶은 교회. 근데 교회가 불이 났어요. <laughs> 그래서 오고 싶은 교회, 머물고 싶은 교회, 일하고 싶은 교회라고 정했습니다. 근데 골로새 삼 장은 이런 교회를 네 가지로 소개합니다. 어떤 교회가 오고 싶은 교회, 머물고 싶은 교회, 일하고 싶은 교회일까? 네 가지를 소개하는데요. 첫째는 오래 참는 교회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오래 참는가? 두 번째는 용서하는 교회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얼마나 서로의 서로의 허물들을 용서하고 있는가라는 의미죠. 세 번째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감사가 넘치는 교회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원하기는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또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이 교회에 정말 오래 참음이 있고 용서가 있고 사랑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한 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까 우리 집사님 기도했던 것처럼 지난주 수요일 저녁에 교회에서 불이 났어요. 누군가가 유리창을 부수고 건물로 들어와서 불을 질렀습니다. 뭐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건물도 괜찮은데 그 안에 쌓아둔 단열재가 다 타서 건물 안에 연기가, 연기로 가득 찼어요. 아마도 그 연기를 빼는 데만 해도 한 일주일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제가 교회가 불이 나서 성도분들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에게 긴급 기도 요청을 했어요. 저 우리 교회가 불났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카톡을 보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격려를 주셨는데 한 집사님 한 분이 이렇게 저한테 글을 보내왔어요. 와, 목사님 대박. 와, 목사님 대박. 올해 교회가 대박이 날란가 보네요 라고 <laughs> 보내왔어요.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이 대박인데 제가 궁금해서 한번 국어사전에 한번 봤어요. 이게 대박이라는 말이 뭔가 뭐 대충은 알고 있는데 큰 이득을 얻거나 횡재를 했다는 뜻으로 주로 노름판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뭐 아무튼 뭐 우리가 노름하는 건 아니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제 마음에 야, 이 집사님이 이런 표현처럼 이천이십삼 년 올 한 해 여러분의 가정에 정말 주님 복으로 대박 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특별히 사업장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 정말 주님의 주신 은혜로 그 사업장에 대박이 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청소한 유명한 성전 청소장이에요. 이 유명한 성전 청소장을 통해서 아, 복 있는 신앙생활은 뭘까? 한번 그 주제로 같이 한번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 질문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습니까?
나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습니까?
첫 번째 질문은 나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에요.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보니까 유대인의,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 질문은 나는 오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요? 유월절에. 유월절 어떤 날이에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에 하나님께서 애굽의 장자들을 다 죽이고 이스라엘의 장자들을 구원해 준 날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의 독립기념일이에요. 이스라엘이 독립기념일, 몸이 구원받은 날이죠. 근데 신약에 와서는 어떻게 해요? 유월절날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날이에요. 영이 구원받은 날이에요. 누가 복 있는 인생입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몸이 구원받고 영이 구원받은 삶을 사는 것이 복 있는 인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유월절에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유월절에 예루살렘 가는 게 뭐가, 뭐 문제가 있을까? 근데요, 이 본문 속에 많은 의미가 있는데 한 가지만 같이 한번 나눠보길 원합니다. 자, 신앙의 정답은 뭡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예루살렘, 그 말의 뜻이 뭡니까? 평화의 동네, 평화의 동네, 평강이에요. 그러니까 유월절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나는 어떻게 해요? 평화의 동네인 예루살렘에, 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야 되는 거예요. 또 영적으로 얘기한다면 유월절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내 심령이 어떻게 해요? 평화가 넘쳐야 된다. 감사가 넘쳐야 된다는 거예요. 은혜가 넘쳐야 된다는 거예요. 저도 뭐 크리스마스를 많이는 안 지내봤지만 올해 성탄절처럼 사고 많은 성탄절이 없었던 것 같아요. 동부에 사십삼 인치의 폭설이 내렸어요. 버팔로를 비롯한 그 동부 지역에 마흔여섯 명이 돌아가셨어요. 백오십만 가구가 정전을 사태로 고생을 했어요. 아마 템파도 오 년 만에 제일 추운 날씨래요. 보니까 그냥 나무들이 다 죽었어요. 그리고 칠천오백 편의 항공기가 결항이 됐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성탄절날 집에서 보내는 것이 아니라 공항에서 떨면서 보냈어요. 사람들이, 기자들이 인터뷰했어요. 가장 즐거워야 될 성탄절 어떻습니까? 악몽의 크리스마스입니다. 악몽의 크리스마스가 되었다라고 고백을 해요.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떠신가요? 성탄절인데 우리의 마음에 평강이 있나요? 오늘 말씀 보니까 유월절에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날마다 어떻게 해요? 올라가야 돼요. 어디를 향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어렵더라도 어제보다는 어떻게 해요? 내가 내, 내 마음에 영, 내 마음의 예루살렘 영적으로 평화가 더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감사가 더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감격이 더해지고 기쁨이 더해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올해 새해를 맞이했는데 내가 작년보다 내 마음의 기쁨이 더한가? 또 내 신앙이 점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는가? 또 내 믿음이 점점 영적으로 어떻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 우리는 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수요일날 교회가 불이 탔다는 얘기를 듣고 온갖 상상을 다 하면서 교회를 갔어요. 야, 건물 다 타버리면 어떡하지? 어디로 가서 예배를 드리나? 어. 근데 가보니까 생각보다 어떻게 해요? 좀 멀쩡해서 감사했어요. 음. 처음에는 막 온갖 상상을 다 하다가 갔는데 예, 교회를 보면서 아유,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때 제가 깨달은 것은 세상에 어떤 일을 만나도 내 심령에 내 마음의 영적 예루살렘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내 마음의 평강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내 마음의 감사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내 마음의 은혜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의 신앙은 어떻게 해요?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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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거예요. 제가 어, 마음에 저도 그렇게 막 썩 긍정적인 사람은 아닌데 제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올해는 좀 내가 긍정의 지수를 좀 올려야 되겠구나. 또 내가 좀 믿음의 지수를 올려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예루살렘 평강의 지수를 올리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도 하, 나는 왜 이럴까가 아니라 하나님 그래도 감사하지요. 하나님 그래도 은혜입니다라고 하는 그런 감사와 찬양의 지수를 올릴 수 있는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복 있는 사람은 자, 십사 절 볼까요? 아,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내 마음의 성전에 무엇이 가득 차 있습니까?
내 마음의 성전에 무엇이 가득 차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어떻게 해요? 딱 봤어요. 근데 똑같은 질문, 오늘 내 마음의 성전에 나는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가를 나는 보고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이죠. 몽골 사람들의 평균 시력은 이 점 영이라 그래요. 그래서 뭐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모르는데 저기 초원에서 사람이 달려와도 몇 명인지 정확히 카운트 안 돼요. 근데 저는 안경을 써도 어떻게 한 명인지 두 명인지 뭐 잘 몰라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한테는 와, 저게 가능해? 근데 몽골 사람들은 다 본대요.
부럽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그것보다 더 부러워할 것이 있다면 영적인 시력이 좋은 사람을 부러워해야 되잖아요. 저같이 뭐 눈 나쁜 사람은 그 생물학적인 눈 좋은 사람 보면 부러워하는데 정말 부러워해야 될 사람이 있다면 영적인 시력이 좋은 사람. 그래서 이 아침에 질문 스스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나의 영적인 시력은 얼마나 될까? 몽골 사람들은 시력이 이 점 영이라고 하는데 오늘 나의 영적인 시력이 이 점 영인가? 일 점 오인가? 아니면 어떻게 영 점 오인가? 아니면 마이너스인가? 마이너스는 좀 곤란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생물학적인 시력이 나쁘면 세상을 보는 눈이 어두워요. 환경을 보는 눈이 어두워요. 이게 매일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실수도 많고요. 부족함도 많아요. 근데 그래도 그래도 이해하고 넘어가잖아요. 근데 문제는 영적인 시력이 나쁘면 더 문제죠. 뭐가 어두워질까요? 내 인생이, 내 마음이 어두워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이게 뭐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시력 좋은 사람은 세상을 잘 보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의 마음을 잘 보고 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 성전을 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내 마음의 성전을 한번 봐보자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잖아요. 옆에 있는 사람 마음이 궁금해요. 저 인간 마음이 뭐가 있을까? 궁금하죠. 계속 캐고 보려고 그래요. 근데요, 정말 자기 마음을 잘 보고 사는 사람은 옆에 사람 마음 별로 궁금해하지 않아요. 근데 자기 마음을 잘 안 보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자꾸 어떻게 해요? 권사님은 어떤 마음일까? 장로님 어떤 마음일까? 목사님 어떤 마음? 이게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먼저 자기 자신의 마음을 좀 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봐도 늦지 않은데 내 마음은 자꾸 안 보려고 그러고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 마음만 자꾸 자꾸 어떻게 해요? 들여다보고 있어요. 근데 신앙은 첫째, 내 마음의 성전에 무엇이 있는가를 좀 보자는 거예요. 오늘 십사 절의 말씀 보니까 자, 성전 안을 딱 봤더니 뭐가 있어요? 자, 성전 안에서 파는 사람, 바꾸는 사람 앉아있는 것을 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에 뭐가 있어야 될까요? 예배드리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또 뭐 찬양하는 사람, 또 뭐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사람, 이런 게 있어야 정상이잖아요. 근데 그 성전 안을 딱 봤더니 어떻게 해요? 엘렐레 전부 다 어떻게 해요? 파는 사람, 바꾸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이 가득 차 있더라는 거예요. 간판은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하는데 그 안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소 울음소리가 가득하고요, 양 울음소리 가득하고요, 비둘기 울음소리 가득하고요, 돈 바꾸는 소리가 가득하더라는 거예요.
오늘 십육 절의 말씀 보니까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어떻게 해요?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그러니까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다 와 있는데 왜 왔는지 몰라요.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사실도 깜빡 잊어버리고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디 간 데 없고요. 자기 욕심으로 그 성전 채우고 있어요. 하나님은 어디 간 데 없고요. 자기의 욕망으로 그 성전을 채우고 있어요. 하나님은 어디 간 데 없고요. 재물로 그 성전을 채우고 있더라는 거예요. 전부 다 예배당에 앉아 있는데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더라고 하는 거예요. 어쩌면 오늘 현대의 많은 교회의 비극이 뭘까요? 예배는 드린다고 드리는데 정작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이 이 시대의 비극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잖아요. 목사님 재정도 많아졌어요. 또 뭐 교인들도 늘어가요. 기도도 뭐 또 저기 또 교회 건물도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건 기도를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예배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새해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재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중요해요. 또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요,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 잃어버리지 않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잃어버리지 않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다 잃어버리고요, 재정을 채우고 사람들이 많아지고 환경이 좋아지면 뭐 하겠어요? 곁길로 가는 거잖아요. 여러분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그런 기도해 주세요. 목사, 아니, 하나님, 우리 목사가 하나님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아멘.
하나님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건물 좋고 어떻게 환경 좋아졌어요. 이게 중요한 건 하나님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하나님, 우리 장로님 하나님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 권사님 하나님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 성도들 하나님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라고 저도 기도할 거예요.
아멘.
그렇잖아요. 근데요, 오늘 말씀 보니까 교회가 십오 절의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예수님이 순진한 분 아니세요. 굉장히 어떻게 해요? 과격하시죠. 오늘 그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의 집이 어떻게 해요? 장사하는 집으로 욕심의 집으로 바꾸는 순간 어떻게 해요? 채찍 만들어서 전부 다 다, 다 내쫓고 있어요. 그럼 오늘 말씀 보니까 어떻게 해요? 상을 양을 내어 쫓고 상을 엎으시고 장사하는 사람들을 성전 밖으로 내어 쫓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의 마음 안에 내쫓아야 할 것들을 한번 내쫓으십시다.
내 마음에, 우리 마음이 욕심의 집이 아닌 정말 기도의 집으로 만들어 가십시다. 욕망의 집이 아닌 예배의 집으로 만들어 가십시다. 그리고 불안한 집이 아니라 정말 예루살렘 평화의 집으로 만들어 가십시다. 유명한 철학자 자크 라캉은 건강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건강은 자기의 마음의 사랑을 회복하는 것이 건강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사랑이 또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할 때 사랑은 앙코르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앙코르. 내가 그 사람 사랑한다고 하는데 뭘 음, 내가 이거 더 잘하겠구만, 그게 아니라 앙코르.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도 그렇게 믿습니다. 나도 사랑합니다라고 맞장구 치는 것. 그래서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좀 좋은 일에, 긍정적인 일에 많이 맞장구를 치고 살아가는, 나도 그렇습니다, 앙코르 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질문은 우리 십칠 절 한번 볼까요? 네, 오늘 이따가 우리가 또 회의가 좀 있어서 오늘 조금 짧게 하겠습니다. 십칠 절 볼까요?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는 것을 기억하더라. 자, 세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처음 마음을 회복합시다.
처음 마음을 회복합시다.
오늘 말씀 보니까는 주의 선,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인데요. 자, 이스라엘 민족은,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일 년에 몇 번 오죠? 세 번 오죠. 한번 상상해 보자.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양 한 마리를 끌고 와요. 근데 예루살렘 성, 그 성 가까이 사는 사람은 문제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저 위에 갈릴리에 사는 사람이 한번 그 끌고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 일주일을 양 한 마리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차 타고 오는 것도 아니고 오다 보면 양이 다치기도 하고 긁히기도 하고 흠이 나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딱 도착하면 어떻게 해요? 아이고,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기에는 조금 어떻게 해요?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럼 그걸 딱 보고 있던 그 양장수가, 아, 염소 장수가 어떻게, 아, 그거, 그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새 걸로 바꿔줄게. 대신에 어떻게 해요? 이십 불만 내. 그럼 이십 불 주고 새 양으로 바꿔서 그걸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괜찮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요, 어느 날부터가 어떻게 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해요? 성전 안에 양을 바꿔주는 양센터가 생기는 거예요. 또 염소를 바꿔주는 염소센터가 생기는 거예요. 또 어떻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물을 저기 뭐야 헌금을 드리려고 하는데 뭐 그때는 다 동전이지만 돈이 지저분한 거예요. 아, 돈이 너무 지저분해. 내가 새 돈으로 바꿔줄게. 또 수수료 어떻게 해요? 오십 점만 내. 이게 어느 날부터인가 그 성전 안에 어떻게 환전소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부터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예배를 드리는데 뒤에서는 양을 바꾸는 소리가, 나는 저 양이 좋아, 나는 저 양이 좋아, 서로 어떻게 실랑이 소리가 들리기 시작해요. 또 그러다가 또 돈 바꾸는 사람들끼리 어떻게 돈이 땡그랑 떨어져요. 근데 아무도 문제 삼지 않아요. 이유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사람도 또 예루살렘 성전에서 양을 파는, 바꾸는 사람도 다 그날이 뭐예요? 대목이잖아요. 유월절이잖아요. 별 문제 없이 없더라고 하는, 신경 쓰지 않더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얼마나 변질이 되었나요? 영적으로 얼마나 타락되었나요? 처음의 뜻은 그런 뜻 아니었어요. 처음 마음은 그런 마음 아니었어요. 아무튼 간에 좀 좋은 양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원해, 좋은 돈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원해 라고 하는 그 순수한 마음이 나중에 가면 갈수록 어떻게 해요? 변질되어지기 시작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이 뭘까요? 내가 가졌던 그 첫 마음을 회복하는 거예요. 내가 잃어버렸던 그 첫 마음을 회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템파 제일장로교회를 오셨을 때 첫 마음 어땠을까요? 첫 마음 어땠을까요? 그 첫 마음 회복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 첫 마음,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첫 마음, 첫사랑을 잃어버리는 순간 하나님의 영광도 떠나는 거예요. 유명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부흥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부흥은 하나님께로 첫 마음 돌아가는 것이 부흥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아, 이 재정이 많아지고 사람이 많아지고 빌딩 세우는 게 부흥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이 부흥이라는 거예요. 내가 잃어버렸던 그 첫 마음을 회복하는 것이 부흥이라는 거예요. 올해 우리가 우리 집사님 기도처럼 장로 임직식, 권사 임직식을 할 예정이에요. 임직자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이 있다면 뭘까요? 임직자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첫 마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임직받으면서 결심했던 그 첫 마음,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임직받으면서 각오했던 그 첫 마음을 첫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에게 주셨던 그 첫 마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가 은혜 받을 때 첫 마음이 어땠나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첫 마음 어땠나요? 내가 템파 제일장로교회를 섬길 때 내 첫 마음이 어땠나요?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하면서 다시 한번 처음 마음을 회복하는, 그래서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정말 복 있는 그런 귀한 신앙생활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